천구백사십사 년 유월 이십구일 한용운의 마지막 외침, 나는 님을 보내지 않았다. 천구백사십사 년 유월 이십구일 서울 성북동 한 채의 조용한 북향가옥 안에서 한 남자가 마지막 숨을 고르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미 중풍으로 거동이 불편했고 이불 위에서 고요한 침묵에 잠긴 채 세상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침묵은 결코 평범한 이의 죽음이 아니었습니다. 그 침묵은 조국과 민족을 위해 모든 것을 던진 한 사내의 마지막 외침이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만해 한용운. 불교의 개혁자였고 문학의 선구자였으며 무엇보다 독립운동의 영혼이었습니다. 님의 침묵이라는 시로 수많은 이들을 울렸던 그는 그님을 끝내 생전에 만나지 못했습니다. 광복 일 년 전 조국의 해방을 눈앞에 둔 그 시점에 그는 그토록 그리던 님의 품에 이르지 못한 채 눈을 감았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단순한 죽음의 기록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지막까지 굴복하지 않겠다는 삶의 외침이었습니다. 나는 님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그는 삼일운동 당시 민족대표로 앞장섰고 옥중에서도 독립의 당위를 외쳤습니다. 일제의 고문과 회유에도 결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조선불교의 근본을 다시 세우기 위해 싸웠고 현실과 괴리된 고루한 불교에 맞서 선교통합을 주장하며 사회 참여를 설파했습니다. 그리고 부처조차도 금혼을 명한 적이 없다며 대처승의 자유를 외쳤습니다. 모두가 등을 돌렸을 때도 그는 진실을 외쳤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를 잊었습니다. 그의 절심한 외침은 일제의 탄압 속에 침묵으로 덮였습니다. 생전에 그는 굶주림 속에서 고통받았고 신사참배를 거부해 끝내 당국의 감시 속에서 생을 마감해야 했습니다. 그토록 목 놓아 외친 자유는 그에게 오기 직전 문 앞에서 멈추고 말았습니다. 그의 유언은 없었습니다. 다만 심우장이라는 북향의 집은 일본 총독부를 끝까지 등졌던 그의 의지를 보여주는 마지막 침묵이었습니다. 그리고 일 년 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조국은 드디어 독립을 맞이합니다. 일본은 패망하고 광복의 태양이 떠오릅니다. 하지만 그날 가장 먼저 불러야 할 이름은 이 땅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만해는 없었습니다. 그토록 그리워했던 님, 조국의 광복은 그가 떠난 뒤에야 찾아왔습니다. 그날 그의 신임의 침묵은 다시 낭송되었고 사람들은 깨닫게 됩니다. 아, 님은 갔지만 나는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습니다. 광복을 눈앞에 두고 세상을 떠난 그 남자, 한용운. 그는 죽어서야 살아난 독립운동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